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한양이엔지요. 자, 다시 한번 오늘 고점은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줬다가 현재는 팔 퍼센트 주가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제가 예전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이 정말 좋고요. 삼성에 납품하는 반도체 종목이자 오늘은 다시 한번 우주항공, 말 그대로 우주청, 대한항공, 한화에어로스페이스처럼 민관 사절단인 스페이스X에 파견을 하는데, 거기에 한양이엔지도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때요? 우주민간 사차단 합류에 강한 상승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부터는 그냥 단순 반도체가 아니라 우주 관련 테마, 스페이스X 관련된 테마로 시장에서 다시 한번 민관 사절단이 직접 참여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저는 한양이엔지 여러분들이 떨어질 때마다 매수급소 자리 들어와야 된다고 강조드렸고요. 아직 늦지 않았고요. 마지막 구간이에요. 거래량 터진 만큼 지금부터 이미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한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마지막 매수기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제가 매일 한양이엔지 같은 종목은 이천이십육 년 대응자료집을 열일곱 개 증권사가 한양이엔지를 정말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응자료집 전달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주식시장은 결국에 대응의 영역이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린 만큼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한양이엔지 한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나 스윙 종목들 저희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뉴스 뜨고 따라 들어오시면 정말 늦어요. 미리 보실 수 있어야 된다. 제가 강조드린 게 뭡니까? 결국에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는 커뮤니티가 이미 뜨겁게 달궜을 때, 그리고 유튜브에서 정말 고점에서 이야기할 때 들어가면 최근 뭐 휴림 로봇처럼 유진 로봇처럼 망가진다라는 거죠. 남들 아는 정보로는 폭탄 돌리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양이엔지 아직 시장에서 강하게 부각되지 않은 만큼 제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버리기 때문에 금방 올라가서 부자가 될 것 같지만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정보는 결국에 퍼질수록 힘을 잃어요. 자, 지금부터 타이밍 일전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장 정말 좋기 때문에 제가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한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우선 입장 링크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양이엔지는 반도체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한양이엔지의 주봉을 보시면요, 이제 박스권 라인을 돌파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자, 그동안에 이 라인 보이시죠? 이만 이천오백 원 라인을 꼬리 무는 형태로 몇 번이나 조정은 했지만 바로 주가 밀렸어요. 그리고 하방 라인은 만 오천 원 부근이었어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 하방 라인은 만 오천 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지라인 받다가 휩소 나왔다가 휩소 나왔다가 꼬리 물더니 이때부터 출발했어요. 말 그대로 박스권 상단을 이제 돌파해준 첫 번째 파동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제대로. 그동안 이 박스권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요 하단 라인에서 지지받고 있다가 중심선 라인에서 드디어 어때요? 계속해서 한 번 돌파, 두 번 돌파, 세 번 돌파다 만에 어때요? 정확하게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대추세인데 이제 고개를 드는 지점이라 아직 매수 가격 유효해요. 자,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한양이엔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이 매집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외국인별 한양이엔지 비중을 보시면요, 외국인들이 들고 있는 포지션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주목받지 못했지만 외국인들의 누적 비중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에요. 그런 뜻은 뭐예요? 외국인들이 미쳤다고 그냥 들고 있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외국인과 기관들까지 같이 들고 있으면서 이제 박스권 상단 돌파했었던 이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 지지 라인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었던 바로 자리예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시초가 종목들처럼 이렇게 과거 일월 이십일 날 한양이엔지 이만 삼천 원에 드렸고요. 오늘 급등 종목으로 한컴위드 이거 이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 나고 있어요. 이십일 날 드렸던 시초가 종목이 바로 한양이엔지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만 삼천 원 부근이 어때요? 정확하게 박스권을 올라탄 하단 라인이기 때문에 들어가야 될 가장 중요한 매수 급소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거래량 터지고요. 세력들의 매수 수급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종목은 원래 말 그대로 반도체 종목이었어요. 계속해서 한양이엔지는 클린룸을 넘어 우주로, 작년 시월부터 우주에 대한 소스는 계속 나왔어요. 근데 그동안은 말 그대로 한양이엔지는 삼성전자에, 왜냐면 한양이엔지는 지금 주요 고객사가 삼성, 삼성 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코플랜트예요. 반도체주로 역할을 해주다가 작년 시월부터는 어때요? 우주로 눈을 돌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주 테마에 파견되면서 상승이 나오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일월 이십구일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한양이엔지는 overshooting, 말 그대로 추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담아야 될 가장 중요한 자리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미 이거 급등 나와 보이시는 것 같지만 이렇게 재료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만 삼천 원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평균 단가 낮추면서 분명히 매수 가능하기 때문에 실적 발표 전에 여러분들 한양이엔지는 분명히 담아주셔야 된다. 대신 말씀드렸죠. 트럼프 리스크가 조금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트럼프가 이렇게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 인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리스크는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주가 방어 잘해주면서 코스피는 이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삼 퍼센트의 상승 중에 있어요. 자, 다시 한번 결국에 이 리스크가 어떻게 터질지, 오늘 야간장이 터질지는 제가 계속해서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한양이엔지 이번 주에 확실한 수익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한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저희 소통방과 제가 시초가 문자 발송 드려요. 그리고 지금부터 떨어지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쓸어 담아야 될 종목 공개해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사천사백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다섯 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두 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다섯 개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중공업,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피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은 오천 포인트, 강세장은 육천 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육천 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사십육 퍼센트 상승이고요. 오천오백 포인트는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두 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이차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삼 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열일곱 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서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십일월 십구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팔천팔백 원짜리 종목이 십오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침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